하지 않습니까, 너머치?
아, 근데 팩트는 오늘 아나로 다이어트 썼습니다.
빠야바 찍은 거 아니에요?
마약 아니거든요.
전 다이아 못 가고 있는데.
너머치 다이아예요?
너무
말이 안 돼. 그거는 진짜 말 안 돼요. 와, 진짜 다이아의 위상이 그냥 땅끝이네.
아, 왜 말이 안 되지? 왜?
땅끝이야 그냥.
아, 꾸나님 무슨. 에휴, 아니, 꾸나님 저보다 점수도 낮으시면서.
<laughs> 참 몇 점이.
<laughs> 2900점대네요? 참나.
참 진짜 얼탱이가 없습니다 진짜.
아, 정말.
제가 요즘 천하통일 그거 한번 하겠다고 딴 데 빠져 있어서 그렇지. 아, 진짜 웃자라고.
레카자.
애플님 햄찌 해도 됨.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
아니야, 자리야 하셈. 자리야 해. 햄찌 자리야 나쁘지 않은데? 원래 햄찌 자리.
아, 여기 조용히야.
아니, 애플리 햄찌 왜 해요? 안 하잖아.
야, 햄치 해도 된다 그래서 연습하려고.
이제 탱커래요, 이제 탱커.
이제 연습하는 거임, 저거.
오케이, 좋아. 우리 아무래도 탱커 유저 없었는데.
나 맥크리 연습할게요.
한조 2층.
아, 손절이요.
나 뚝배기 맞았네.
참네.
같이 하자 하지 마세요.
저 맥크리로 아까 이겼거든요?
겐지요. 겐지 질풍
이에요.
우리 팀이 잘한 거예요.
빠졌어요.
겐지 개피.
아, 겐지 필인데.
참나.
파라케어 못해줘, 이거.
아, 뭐야?
자리야, 자리야, 캐피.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우리.
아, 그럼 죽을게요.
자리 계속 잡았는데, 까비.
똥실, 똥실.
아, 이거 용검이 먼저 돌겠다.
똥실, 똥실.
와, 힐려고 머리 내밀면.
들어갈 준비요.
아, 뭐야?
뭐냐?
그 벽으로 가면 힐 못 줘. 응.
겐지 빠졌어? 겐지 컷? 혼자고?
아, 뭐야?
어, 어, 어,
어, 무슨 소리야, 이게.
어, 쌌다, 브로.
아, 진짜 개짜증나네.
상대 겐지 없거든요?
그냥 윈스턴 해가지고 같이 물어주는 게 낫지 않아?
그게 낫지.
음.
와우.
피 풀 피었는데, 이거 지금.
Oh my god! Oh my god!
모찌님, 죽지 마요.
안 줄 거야.
야타필, 야타필.
나
아, 뭐야.
쫄지 마.
이거 뽕차거든, 이제? 가자.
쫄지 마. 아씨.
안 돼.
아니, 탱 싸움이 너무 안 되는데요?
<laughs> 미안. 라인 할게 그냥.
이게.
나이스.
힐 밴이요.
<laughs>
라인 부좋아요.
빠져잉.
라인.
나타 개피, 나타 개피.
아, 제발! 나이스! 오, 나이스!
세이브해요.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겐지 부좋아요. 겐지 부좋아요. 겐지 부좋아요.
튀기.
저 필 못 잡아?
겐지, 겐지.
개피.
그 겐지 안에.
라인 힐 밴? 라인
겐지
아, 뭐야.
지었어요.
필! 겐지 필!
이 새끼.
한조부터 보자.
주한.
한조부터 보자.
아, 누웠노.
앙.
아이, 개 못하고 있네. 나 미치겠네.
젠낙지 보여줘.
아니, 근데 솔직히 탱싸움이 너무 안 돼요.
찐약취.
낙지볶음 되고 싶어?
남타, 남타.
<laughs>
먹고 싶다.
야타 왼쪽.
상대 한조 없거든요?
남타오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피하고. 잘해. 나타 개피.
야타 머리 안 돼. 아씨, 겐지 박아내.
잘해서.
나 케어 좀.
3초, 2초, 1초.
야타 케어 좀. 야타 케어 좀. Nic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야타,
왼쪽에, 왼쪽에 하나 있어, 왼쪽에. 똥실이.
야타 필. 야타 컷. 내가 쪼다이다, 이 새끼야.
겐지.
저 겐지 잡을 수 있어. 피 없어.
허, 허허. 멋진걸.
겐지 머리 안 돼. 겐지 필.
아씨.
까비.
나 감도만 지고 있을 때. 힐 필요하면 내 앞에 와서 줄 서.
네.
화물 앞에
줄 섰어요.
아, 화물 아무도 안
줄 서서
일로, 일로 줄 서세요, 일로 줄 서세요.
미노?
그냥 내가 살게요.
얘네 자탄 있죠. 아, 용검 방금 썼고.
냄.
자탄 한조 들어오겠다, 이거.
냠.
내가 먼저 해야 돼.
먼저 해, 먼저 해.
아나 개피.
무조건 먼저 해. 말 안 되게 먼저 해.
응.
나이스.
졸라, 개피.
자탄 한조 안 쓰나?
야타커, 야타커.
겐지 용검 벌써 돌았다고? 나이스!
기돌려봐, 기돌려봐.
아나 개피.
나이스.
아, 기다렸다 쓸걸. 그냥 용 날라오면.
나이스.
너무 멀리 가는데, 라인? 우리?
괜찮.
좀 더 빠져요.
괜찮.
아, 저 개피인데 저거. 머리 위에 위도 있거든요?
어, 새끼가.
근데 굳이 우리가 거기서 싸울
뭐,
어, 뭐야?
필요가.
아, 이거 밀면 돼요. 푸시하면 되니까.
나이스.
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어? 나 꼭지 따였어.
빠져요. 꼭지 따였다고?
응. 머리 똑 따였어.
꼭지?
머리가 똑 따였다, 이 말이야.
잉.
위도 나왔어요.
아, 아파요. 아, 아, 킹.
줄 서, 줄 서. 힐 필요한 사람 줄 서.
아, 안 맞냐, 이거.
1번입니다.
위도 개피.
위도 부조화. 위도 내려갔어요. 위도 땅에 있어.
같이 대줘. 아, 나 죽나봐.
뭐해?
죽나봐.
아, 개피인데 위도. 라인 개피.
아, 씨. 자리야 개빨개요 지금. 말 안 되게 빨개요.
말 안 돼.
이거,
기돌려, 기돌려, 기돌려. 왔어.
아, 용어 먹겠다.
라인 부조화.
고.
아이씨. 힐 밴.
되나?
라인 지어놨어. 이거 라인 힐 밴 넣을게. 라인부터 녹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에 한조 돈다.
라인 필.
아씨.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필.
나이스, 나이스.
야타 부조화. 야타 한 대. 야타 두 대. 야타 두 대.
안
아, 뭐야.
어, 힐 줬는데.
돼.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괜히 위도부터 봐줘야 돼.
안 하지 않았어.
응?
아나컷.
라인 힐 밴 안 들어갔나?
라인 부조화예요. 라인 봐줘.
차이 라인, 차이 라인, 차이 라인, 차이 라인, 차이 라인 봐줘야 돼.
라인 봐줘. 라인 봐줘.
차이 라인 봐줘야 돼.
라인 봐줘. 자리야 머리 한 대.
자리야, 진짜 개피. 예. 오잉.
어? 알았어요.
응?
아이고.
크리티컬.
아.
되는데? 누군지 아네. <laughs>
네. 까이까이.
네, 맞아요. 빠르게 해야 돼. 바로.
따닥. 따닥 해야 돼. 따닥 해야 돼 이걸. 따닥.
저 뭐야? 쟤? 파라야?
상대 겐지.
둔피 있어요. 둔피야, 둔피. 둔겐.
홀리 쉣.
겐지.
와, 여기는 어떻게 알았? 와,
라디?
여기는 어떻게 알았지?
라인 부조. 라인 필. 아이고.
어, 아이씨.
천천히 해요.
아, 앞라인 뚫렸다.
저 필인데.
응. 동실, 동실.
한 칸, 반 칸, 칸.
됐나?
디바펑.
아타게피 들어올 수 있나?
송하나 컷.
하나 오는 중.
어, 우리.
해볼만 할 것 같은데?
하나님 빼야 돼, 빼.
안 되나?
됐나?
이미 아무도 안 들어가잖아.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쭉 빼요. 빼셈, 빼셈, 빼셈.
이러면 저 엄청 리스폰 멀어짐.
응.
저거 필인데? 컷.
붙을게. 라인 컷.
디바부 좋아해요. 디바부 좋아해요. 디바펑.
수면 없다, 수면 없다.
어허.
나이스!
나이스.
애쉬.
아, 아.
얘네 뭐뭐 있냐고?
2층에 둔피.
용검 있겠다. 숨어 있어야겠다 이거.
캐색, 캐색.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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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오, 빼오.
오, 미친.
제발. 나이스.
이거 이기는데?
어, 내가 왜 자?
잡았는데?
디바부 좋아해요. 디바 반피.
나이스.
허, 다 넣었누.
저 필! 저 필!
아, 미친 둔피.
둠피스트 필!
뒤로, 뒤로, 뒤로.
이거 둠피 스폰 그래도 또 있어서.
아, 맞았다.
나 이거 자탄에 안 쓸게요. 사려야 돼, 탱커들.
응.
겐지 내려왔어.
둔피 뒤돈다. 둔피 뒤. 둔피 뒤돔.
겐지 뒤.
둔피 뒤돔. 둔피 뒤돔.
아, 둔피디?
되었어.
내가 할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하나, 둘.
겐지 왼쪽이.
하나, 둘, 오케이.
아, 앞에 나와. 이거 이겨.
겐지 왼쪽에 있어요.
이거 조화 가능? 이거 그냥 제가 철 뺄게요.
겐지 한 대.
괜찮은데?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인데?
어, 뭐야.
아무거나 안 돼?
겐지 필! 겐지 필!
안 돼.
나 힐 안 되나?
아, 겐지 2층에.
라인? 라인 힐 안 돼?
둔피 개피. 둔피 개피.
아나이 뽕 가능? 겐지?
고고.
아, 이거 방패 주네.
뒤에 뒤에.
뒤에 둔피.
아우 씨 새끼.
아이고, 까비.
궁 다 썼다, 얘네.
음.
뭔가? 용검 파멸. 초월 썼어요, 쟤네?
썼죠.
초월 썼어요.
초월, 파멸, 뽕,
저걸 아까 쓰면 내 궁했어.
음.
망치, 자탄 썼나? 자탄 안 쓴 것 같은데.
부탄 안 썼어요.
자탄 안 쓰긴 했는데 쟤네 자탄 쓰기
아, 초월 그럼 안 뺄걸.
이거 죽으면 안 되는 대신?
전에 내 자탄 째울 수 있어.
자탄의 궁모이겠다.
망치도 안 썼어.
옆에 둔피. 둔피 개피!
비빌 수 있지 이거. 비빌 수 있지.
둔피 개피!
이 새끼.
가봐 가봐 가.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뒤에 겐지, 아, 나 죽었다.
겐지.
겐지 부좋아요. 겐지 필. 겐지 필인데?
우리 힐 없어. 힐 없어.
질풍 없어. 아.
아, 나.
이거 앞으로 나이스.
<gasps>
아, 박지 말.
내 마리, 내 마리, 내 마리, 내 마리, 내 마리.
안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아쉽다. 안 하는 중.
뒤에 라인.
똥실똥실 살 수 있어?
뒤에 겐지.
나 피 너무 없어가지고.
겐지님 나와봐.
아니. 주먹 한 대?
둔피 겉, 화물.
야, 잘 가?
둔피 오른쪽 도는 거 조심.
쟤는 왜 망치를 안 써?
둔피 오른쪽. 이 둔피.
<clears throat>
저거 부좋아. 저거 필.
아, 이거 딜라인.
파멸, 파멸.
아, 이게
앞으로
아이고.
왜?
나와줘. 라인 앞에 봐야 돼.
아이고.
잠깐.
아, 개새야.
공 뺐다 생각하고 다음 가자.
아, 근데 진짜 둔피궁 너무 사기야.
자리 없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자탄으로 걸고 가자. 초월 있으려나?
누구지?
6인이지.
램.
어, 나 어차피 이거 하고 잘 거야.
아니, 누나 아까부터 잔다 잔다 해놓고 계속 게임하고 있잖아요.
응, 잘 거야, 진짜로.
<laughs>
머리에 둔피.
아유, 나중에 끝나면
이거 압박해봐. 나 초월 빼기 압박해봐. 그냥 라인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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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가봐 가봐 가봐. 그냥 가봐.
둔피 개피!
연락 줘요.
나이스.
아, 이걸.
천천히.
다 녹았는데?
천천히, 천천히.
아, 망치.
뭔가 안 되냐.
겐지 머리 안 돼. 겐지 필.
이거 빼야 돼.
응.
와, 터졌다.
재미나 됐다.
이거 아나니 뽕 기다릴까? 아니면 한번 그냥 쓸까?
한번 쓰세요, 그냥. 못 잡을 것 같아.
하긴
얘네 용검 있을 것 같은데?
겐지.
우리 하나 없는데? 탱커들?
아, 나 피 안. <laughs>
아, 너무 너무 빨리 들어갔어.
하긴.
이거 망치각 보는데?
얘 부조화예요.
방벽을 못.
아, 새끼.
어.
아, 살렸다.
아, 개새끼야. 히히.
아비.
히히. 아, 아.
아, 확실히 다이아 구간 애들 잘해. 너무 잘해.
맞냐. 맞냐. 아, 자긴 해야겠다, 근데, 진짜. 아까 잤어야 되는데, 진짜. 이게 다 승현님 때문이에요.
감사요.
음,
아까 다이아 찍고 잤어야 돼.
맞아요. 기분 좋게 딱 잤어야 하는데.
아, 감사요.
이게 다 승현님 때문이야.
아, 오늘 옵치 너무 많이 했다 진짜.
와, 근데 넘버티는 어떻게 다이아 갔어요?
감사요.
아니. 저는 다이아 실력이 아니라, 이 말씀입니까?
비결 좀. 우리 옅은 것 같아.
솜브라 있다.
아, 이 개빡치겠다.
솜브라.
힘들어니.
이거.
아, 이거 나 앞으로 나갈 때 너도 옆으로 앞으로 나와줘.
왼쪽에 솜브라.
개새끼야.
아, 온라인 힐 밴이다.
아, 나 왜 져?
우와.
누가 쐈어 저기?
나지.
<laughs> 나지?
아, 이거 죽겠다.
라인 부조화예요. 라인 부조화야 지금.
아파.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방벽 들어야 돼.
겐지 오른쪽, 겐지 머리 안 돼.
아, 해킹 당했어.
예, 라인 방벽 깨졌는데.
나이스. 존나 어렵다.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태경에 빠진 거, 겐지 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 살아야 돼.
아이고. 아, 나 죽었.
아, 야타필, 짤. 야타 짤.
어, 나이스.
서로 짤.
자리야 고에너지인데 자리야.
아나필, 아나짤, 아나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라 개피, 자라 개피.
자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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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필인데?
우리 야타, 야타.
아, 겐지, 씨.
자라필인데 미친.
개새끼야! 야! 기다렸다 갈걸.
아, 안 죽었어.
망치를 잘 박아볼게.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아, 이거 용검 들어오기 전에 철 채워야 되는데.
한 대만 맞으면 되는데 이거.
라인 배.
채웠어요. 가봐, 가봐.
라인 필, 라인
라인 개피.
들어가, 들어가.
필.
컷.
나이스.
뒤에 솜브라.
여기 두 마리.
EMP 있나?
아이고, 무시해, 무시해, 무시하고 그냥 뒤에 앞 다 때려, 그냥.
겐지필, 겐지필. 와, 미친. 겐지필이에요.
화각스. 아, 시겠냐?
예.
시끄러워요.
네, 다음. 세상에 마이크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야타 치명타율 어디 있지? 안 보이네. 와, 맥크리보다 야타가 치명타율 더 높은데 실한가?
<laughs>
그지?
그 자체 한조해봐요. 하나님.
정크?
정크라고?
한조랑은 또 다른 게 한조는 떨어지잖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와, 저 진짜 개피인데?
아이고.
와, 메이다!
어, 메이, 메이다.
근데 이거 빠져.
또 와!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힐 돼? 라인 힐 돼? 아, 미친 새끼야.
아나필. 아, 이거 뭐야, 메이.
자.
언제 들어왔냐, 이거.
아, 이거 다 같이 확 들어가야 돼. 방벽 아니, 뭐지? 빙벽 빠지면 바로 확 들어가요.
바로 들어왔어. 까비다. 메이스, 바로 옆에 메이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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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진짜.
아, 메이한테 개말렸는데, 이거.
죽겠다, 나.
나이스, 야타 잘렸다.
이거.
뽕둔피 가자, 그냥.
아, 이거.
아나 개피.
아, 나 썰렸어, 얘.
됐남?
거점 밟아야 함.
자력컷.
10초 남았음. 8, 7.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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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나이스, 나이스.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이거, 궁 안 쓸게요?
아, 제발, 진짜.
뒤로 돈다, 겐지?
죽기 싫어, 이 새끼야.
겐지 부조, 겐지 부조. 겐지 컷.
겐지 필.
야타 부조, 야타 부조, 야타 필.
아.
어, 뭐 하는 거야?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공 안 썼거든, 일부러?
제발. 하나님.
아, 리스폰 쟤는 안 꼬였다. 아, 야, 다 꼬였다.
이거 메이 때문에 라인 지금 바꾸고 윈세 나왔네.
아, 안 꼬였다.
라인 1벤.
이거.
나왔어요.
풀었다.
나 초월 있어요.
자리는 공 되려나?
라인 1벤 한 번 더 넣어볼게. 기다려봐.
아나님 화물 케어 잘해주세요.
어. 라인 1벤, 라인 1벤.
이거 얘네 바로 앞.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힐 밴!
아.
와.
버틸 수 있나?
설마.
자탄이 쟤랑 먼저 돌아서.
아, 이거 힐 밴 너무 잘 들어왔다, 이거.
안 된다. 와, 힐 밴 다 맞았다.
까비, 까비. <laughs> 뭐야. 아파치야.
난 그냥 빠지겠습니다.
아파치라고.
수고하셨어.
아파치라고.
나갈게요.
아, <laughs> 뭐 이게 왜 파치지, 근데?
아니, 이때 야타가 다 잡아.
응.
공기 6명 후드려 팬 것 같은데?
응.
좋은 말이 한 명도 없어.
아, 플레이어 씨.
빠이빠이.
알았어요.
플레잉.